안녕하세요. 오늘 또 썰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중반인 여자입니다. 결혼에 관한 기막힌 이야기만 있는 이런 곳에 제가 사연을 쓰게 될지는 몰랐네요. 아는 사람들에게는 차마 털어놓지 못하겠더군요. 그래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서 써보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아니고 바로 저희 오빠 이야기입니다. 저희 집은 아빠, 엄마, 오빠 그리고 저까지 네 식구예요. 오빠와 저는 15살 차이가 나네요. 제가 완전 늦둥이로 태어난 거죠. 원래부터 부모님이 결혼하고 오빠 하나만 낳고 말려고 하신 건 아니고요. 부모님은 자식을 많이 낳으시려고 했대요. 그런데 오빠가 태어나고 얼마 안 되어서 아빠가 하시는 사업이 망하게 된 거죠. 그래서 단칸방으로 이사를 갔던 거예요. 그때는 형평상 둘째를 낳게 된다면 키우기 힘들다고 좀 미루셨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아빠의 사업이 잘 풀리지 않고 애꿎은 시간만 흘렀던 거예요. 10년이 넘어가자 부모님은 아무래도 우리에겐 자식이 한 명뿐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시고 포기하시기에 이르신 거죠. 그런데 엄마가 계획에도 없는 저를 가지신 거예요. 그때 저를 낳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를 두고 부모님이 고민 많이 하셨대요. 아빠의 사업이 좀 나아지기는 했지만 엄마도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세 식구가 생활을 할 수 있는 처지였거든요. 결국 부모님은 저를 지우려고 결정하신 거죠. 그런데 산부인과 앞까지 가셨다가 어떤 여자가 갓난아기를 안고 있는 것을 보시고는 병원에 들어가지도 못하시고 발길을 돌리셨대요. 내 뱃속에 있는 아이도 저렇게 예쁘고 소중한 생명인데 세상에 빛도 못 보게 어떻게 지우냐고, 절대 지울 수 없다고 마음 먹으신 거죠. 그렇게 제가 태어나게 되었네요. 그러니까 결혼하시고 바로 저희 오빠를 낳고 15년 뒤에 제가 태어난 거예요. 아빠는 제가 복덩이래요. 저 태어나고 하시던 사업이 엄청 잘 되었거든요. 오빠와는 달리 저는 부족함이 하나도 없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자랐습니다. 엄마는 지금도 말씀하세요. 어렸을 때 오빠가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보고 가지고 싶어서 사달라고 졸랐던 적이 있는데요. 돈이 없으셨던 엄마는 다음에 꼭 사준다고 오빠를 좋게 달랬대요. 그런데 오빠는 울고불고 떼를 썼고 엄마는 오빠를 길거리에서 혼을 냈는데 항상 그게 마음에 걸린다고요. 그거 얼마나 한다고 안 사줬을까. 차라리 다른 걸 안 사더라도 오빠가 사달라는 것을 사줄 걸 하고요.
오빠는 그 뒤로 절대 뭐 사달라는 말을 안 했대요. 집안 형편이 나아진 이후에도요. 아마 오빠한테 그게 트라우마가 되었나 봐요. 그래서 엄마는 오빠한테 미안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계셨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자식들 가르치는 데는 돈을 안 아끼셨어요. 장난감 하나도 선뜻 사주지 못할 정도로 힘들어도 남들과 똑같이 학원에 다니게 했으니까요. 여하튼 저희 남매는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하에 대학까지 어렵지 않게 다닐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제가 원하는 곳에 취업했는데 문제는 오빠였어요. 오빠는 저보다 좋은 대학에 들어갔는데 취업에 번번이 떨어지는 거예요. 서로 전형은 붙었는데 면접에서 계속해서 떨어져서 취직에 매번 실패했습니다. 학생 때는 공부를 엄청 잘해서 항상 상위권이었던 오빠는 부모님의 자랑이었어요. 그런데 부모님의 걱정거리가 되어버린 거죠. 오빠는 어려서부터 착하게 자랐어요. 사춘기라고 말썽 한번 부린 적 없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들었고요. 하지만 오빠는 숫기가 없어서 친구도 별로 없고 여자친구는 한 번도 사귄 적 없는 모태 솔로였죠. 여하튼 계속해서 취업에 실패하자 아버지 인맥으로 작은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마저도 1년을 못 버티고 그만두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은 회사에 다니는 거 포기하고 가게를 한번 해보라고 하셨어요. 그때 아빠의 사업이 잘 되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빠는 장사 체질도 아니었는지 가게도 두 개를 말아먹더군요. 그렇다고 오빠가 게으르거나 한 건 아니었어요. 망한 이유는 오빠가 너무 착해서 사람을 다루거나 상대할 줄 몰랐던 거예요. 저희 집안에 돈이 많다는 걸 알고 사람들에게 이용만 당하더라고요. 착하기만 했던 오빠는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했고 부모님은 그걸 해결해 주시고의 반복이었어요. 결국 오빠는 아버지 밑에서 기술을 배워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맡은 것만 열심히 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몸이 힘든 일이었지만 마음은 편하다고 좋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오빠의 직장 문제가 해결되자 이번에는 오빠의 결혼이 문제였어요. 오빠는 여자를 만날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친구들이 많은 것도 아니었고 그나마 친한 친구들도 다 오빠와 비슷했어요. 그렇다고 회사에 여자가 많은 것도 아니었죠. 그래서 부모님이 선을 보게 하셨어요. 그런데 오빠는 상대가 마음에 들어도 용기가 없어서 애프터 신청을 못하는 거예요. 오빠가 40대가 되자 부모님의 걱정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습니다. 그러다 오빠가 평생 결혼도 못하고 혼자 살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오빠가 결혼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 가족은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선을 보던 오빠였고 그동안 여자를 사귀거나 만났다는 말도 못 들었으니까요. 어찌된 일이냐면 몇 달 전에 동창회가 있었는데 몇몇이서 남아서 새벽까지 술을 마셨대요. 그러다 옆에 있던 여자들과 부킹을 했고 오빠는 술에 너무 취해서 필름이 끊겼다더군요. 그런데 다음날 모텔에서 깨어보니 부킹했던 여자가 옆에서 자고 있더래요. 오빠는 아무 기억도 안 났는데 그 여자는 자기가 싫다고 하는데도 오빠가 억지로 자기를 끌고 모텔로 들어갔다고 말했대요. 오빠는 술을 많이 마셔서 기억은 안 났지만 정말 그랬냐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고 얼마간의 돈을 주고 헤어졌던 거죠. 그런데 엊그제 그 여자한테 갑자기 연락이 왔고 만나보니 오빠의 아이를 가졌다고 하더래요. 그 여자는 아이를 지우고 싶지 않다고 했고 오빠도 자기 아이를 가졌다고 하니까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평소에는 오빠와 거리가 먼 이야기였기에 저희들은 다 놀랐어요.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 그렇게 바라던 오빠의 결혼이었지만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었죠. 어떤 여자인지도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오빠 아이를 가졌다는 여자를 만나보기로 했어요. 그 여자는 시부모님이 될지도 모르는 분들을 처음 만나는 자리에 화장도 진하게 하고 속옷이 다 보이는 짧은 치마를 입고 나왔어요. 그리고 생긴 걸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아니지만 얼굴도 못생긴 편이었고요. 그리고 말투도 어찌나 싼 티가 나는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런데 오빠가 진짜 결혼을 못할 줄 알았던 부모님은 마음에 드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마음에 안 든다고 싫다고 했다가 아빠한테 벌써부터 시누이짓 한다고 혼이 났어요. 그리고 상견례를 하게 됐는데 그 여자 쪽에서 오빠를 완전히 범죄자 취급을 하더라고요. 자기 딸은 세상 착하고 순진한데 오빠가 꼬드겨서 나쁜 짓을 한 것처럼 말하더군요. 저희 부모님은 죄인처럼 죄송하다는 말만 하고요. 가만히 보고 있으려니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되게 따님이 어디 모자란 것도 아니고 사리판단할 수 있는 성인이잖아요. 그리고 둘이 합의하에 일을 저질렀고요. 그래서 책임지고 결혼까지 하려고 하는데 왜 우리 오빠를 범죄자 취급하세요? 그러자 그 여자 엄마가 입에 거품을 물더군요. 시누이가 기가 세서 결혼하게 된다면 자기 딸 시집살이 시킬 것 같다고요.
저는 엄마에게 크게 혼이 났고 울며 겨자 먹기로 사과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상대방에서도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더군요. 30평대 아파트를 자가로 해와야 하고 혼수와 예물, 그러니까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을 전부 다 저희 쪽에서 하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더 기가 막힌 것이 또 있었어요. 그 여자가 집에 생활비를 월 200씩 줬다며 결혼 후에도 줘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이런저런 이유로 형편이 좋지 않아서 그러지 않으면 못 산다고 하더군요. 편하게 살려고 자식을 팔러 나온 사람 같았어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다 해주시겠다고 승낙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 정도는 해주실 능력이 있으셨지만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 결혼을 해야 하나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오빠한테 그 여자를 사랑하냐고, 그래서 정말 결혼하고 싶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바보같이 착한 오빠는 자기 아이니까 자신이 책임져야 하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그때 마침 엄마 명의로 되어 있는 아파트에 전세 계약이 끝나가던 때였어요. 사시던 분들도 집을 사서 나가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오빠 보고 거기서 신혼살림을 차리라고 했죠. 명의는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나중에 오빠 앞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오빠한테 중형차도 사주시고 월급도 많이 올려주셨어요. 하지만 저는 오빠가 과연 결혼해서 잘 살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 여자가 아무래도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오빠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어요. 그 여자는 임신했다고 오빠한테 유세를 부렸어요. 자기가 요리하는 것은 물론이고 절대 밥을 차려주지 않았고 심지어 오빠 보고 집에서 밥을 먹지 말라고 했더라고요. 입덧이 너무 심해서 음식 냄새 맡으면 헛구역질 난다는 것이 이유였어요. 하지만 본인은 낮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거나 외식을 하면서 먹을 건 다 먹었던 거죠. 또 그 여자는 먹고 치우지도 않고 그대로 둬서 오빠가 퇴근 후에 뒤처리를 다 했고요. 그리고 오빠의 옷은 더럽다고 빨래를 집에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가 회사 기숙사에서 옷을 빨다가 아빠한테 걸렸어요. 아빠는 화가 나셨지만 참으셨다고 하셨어요. 대신 당신의 귀한 손주를 가진 며느리라고 집에 도우미를 보내주셨어요. 아빠 성격에 많이 참으신 거예요. 그 여자는 아들을 낳았어요. 출산 후에 조리원도 비싼 곳을 원했고 아빠는 그걸 또 들어주셨습니다. 집에 돌아온 여자는 더 유세를 떨었어요. 아이가 태어나고도 미세먼지가 나온다고 오빠는 집에서 음식을 못 먹었어요. 그리고 오빠가 땀을 흘리고 지저분하다고 애아빠인데 아이를 안아보지도 못하게 했대요. 한 번은 부잣집 아들이라고 호강하면서 떵떵거리면서 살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투덜거리더래요.
그 이야기를 듣고 오빠가 나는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다고 하니 오빠의 친구들이 술자리에서 그랬다는 거예요. 오빠가 부잣집 아들인데 숫기가 없어서 여자를 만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부모님이 착하고 거기에 외아들이니 결혼하면 땡 잡은 거라고요. 오빠가 저를 붙잡고 하소연을 하는데 정말 기가 막혔어요. 원래는 부모님과 단칸방에서 살던 사람이 결혼해서 30평짜리 아파트에 살면서 시부모님께 매달 용돈을 받았고 임신했다고 집안일 힘들 것 같아서 자기 편하라고 가사 도우미 불러주고 아이 낳을 때는 고급 조리원에 보내줬잖아요. 그러니까 오빠와 결혼한 뒤로 그 여자는 자기 돈은 한 푼도 쓰지 않고 저희 부모님과 오빠 돈으로 먹고 살았는데 그따위로 말하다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도대체 뭘 더 어떻게 해줘야 만족하려나 싶었죠. 저는 이 모든 상황이 답답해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려봤지만 소용없었어요. 아빠는 오빠가 대차지 못해서 그러는 걸 누구 탓을 하겠냐고 하셨어요. 그러시면서 다 생각이 있으시다고 저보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여자가 오빠한테 잘하지 않고 미우니까 조카도 예쁘지 않더라고요. 제가 원래 아기를 좋아해서 친구들이 낳은 아이들을 완전 예뻐했어요. 그런데 막상 제 조카가 태어났지만 하나도 기쁘지 않더라고요. 거기에다 오빠를 닮은 곳도 없는 것 같아서 정이 안 가더군요. 그 여자는 아이 키우기 힘들다고 매일같이 오빠한테 짜증을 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빠가 베이비시터를 구해줬어요. 정말 돈 먹는 기계였고 여왕같이 살았죠. 일주일에 3번 가사 도우미가 와서 집안일을 해주고 매일 베이비시터가 와서 애를 봐주었으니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 놀고 먹은 거죠. 그러다 그 여자의 실체가 만천하에 드러나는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어느 날 집에 들어가 보니 엄마의 얼굴 표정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걸 아빠한테 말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잘 모르겠다고 하시며 낮에 있었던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오후에 엄마가 반찬을 해가지고 오빠 집에 갔대요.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아서 간다고 문자를 남겼고 그냥 반찬만 가져다주고 오려고 했대요. 그런데 현관문 앞에서 벨을 눌렀는데 문이 열리지 않더래요. 분명 안에서 인기척이 들리고 아기 울음소리도 들린 것 같은데 말이죠. 그래서 뭐 하느라 문을 늦게 여나 보다 했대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문이 열리지 않길래 엄마는 벨소리를 못 들었나 라고 생각하고 현관문 벨도 여러 번 눌러봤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고 엄마는 잘못 들었나 보다 집에 아무도 없구나 했대요.
그래서 문 앞에 두고 돌아서려는데 그때 문이 열린 거예요. 그런데 그 여자가 현관문을 살짝 열고 몸을 반쯤 내밀며 무슨 일이냐고 하더래요. 거기까지 듣는데 화가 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웃어른이 집에 오셨는데 얼른 들어오시라고 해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못된 시어머니가 찾아와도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저희 엄마 그 여자한테 싫은 소리 한번 안 하고 정말 좋은 시어머니 되려고 노력하는 분이고요. 어떻게 보면 통화도 안 되었는데 불쑥 찾아온 시어머니 달갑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집에 뭐 팔러 온 사람 대하듯 하는 건 정말 경우가 아니잖아요. 여하튼 계속 이야기를 하자면 문을 늦게 열어서 죄송하다는 말을 못할 망정 그렇게 행동을 하자 화를 잘 내지 않는 엄마도 기분이 나쁘셨대요. 그래서 괜히 왔다는 생각이 드셔서 반찬만 주고 돌아서려는데 뭔가 꺼림칙 하더래요. 집에 뭔가 숨기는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드셨대요. 그때 엄마가 기지를 발휘하신 거예요. 소변이 마렵다고 화장실을 가야겠다고 한 거죠. 하지만 쉽게 들어오라고 할 리가 없었어요. 그 여자는 지금 집을 안 치워서 지저분하다며 다른 곳에 가서 보라는 식으로 말을 한 거예요. 엄마는 급하다고 하며 그 여자를 밀치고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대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안방문을 열었는데 낯선 남자가 있더랍니다. 엄마는 너무 놀라서 기절하는 줄 아셨대요. 겨우 정신을 차리고 누구냐고 물었고 그 여자는 먼 친척 오빠라고 했대요. 먼 친척 오빠가 집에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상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복장이 문제였던 거죠. 저희 오빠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먼 친척 오빠가 왔으면 그냥 잘 있다가 갈 일이지 옷을 갈아입고 있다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아기를 안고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 보였대요. 아빠가 자신의 아기를 안고 있는 것처럼요. 엄마 눈에는 아기가 그 남자를 닮아 보이더래요. 너무 기가 막힌 상상에 엄마는 기운이 빠져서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런데 생각하면 할수록 의심이 가는 거였어요. 애가 오빠의 자식이 아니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든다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거예요. 저도 솔직히 아기가 오빠의 친자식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설마 하고 넘겼거든요. 하지만 엄마의 말을 들으니 확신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빠한테 말하기 전에 먼저 친자 확인 검사부터 해보자고 했어요. 결과를 확인하고 그때 말하자고 했죠. 충격받을까봐 오빠에게 비밀로 했어요. 결과는 예상대로 오빠의 친자식이 아니었어요. 아빠에게 말씀드렸더니 정말 크게 화를 내셨어요. 그리고 저희는 오빠를 불러서 결과를 말해줬죠.
저희는 정말 어렵게 말을 꺼냈는데 오빠는 의외로 담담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한테 하는 것을 보고 예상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너무 화가 나더군요. 그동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혼자 속 끓이며 얼마나 마음고생이 컸을까요? 남의 애를 가졌으면서 저희를 속이고 오빠와 결혼한 것도 기가 막힌데 그렇게 결혼했으면 최소한 양심 있는 사람이라면 오빠한테 죄책감이 들어서 잘했겠죠. 하지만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걸 보니 오빠는 물론이고 저희 가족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일단은 증거를 잡는 게 최우선이었어요. 절대 발뺌하지 못할 증거를 잡아서 그 여자를 꼼짝 못하게 만들어서 내쫓기로 했어요. 그래서 집에 CCTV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그 여자 모르게 설치했어요. 설치한 다음 날 오빠가 출근하자마자 가사 도우미 아줌마가 있는데도 버젓이 그 남자를 집으로 불러 들였더라고요. 그리고 아줌마에게 밥상을 차리게 한 뒤에 같이 앉아서 오붓하게 먹더군요. 그것을 오빠와 같이 보고 있는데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그리고 도우미 아줌마가 집에 가자마자 부부 침대에서 그 짓을 하기 시작하는데 도저히 참고 더는 봐줄 수 없었어요. 오빠랑 같이 집에 비번을 누르고 들어가서 현장을 덮쳤어요. 실체를 들킨 그 여자는 아이를 봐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가증스러운 말을 하더군요. 그래서 친자 확인서를 던지니까 이혼해 줄 테니 위자료로 집을 달라고 헛소리를 지껄이더라고요. 얼마나 뻔뻔한 사람이면 그런 상황에서 그런 요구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더군요. 위자료를 달라고? 미쳤네, 미쳤어. 위자료는 우리가 받아야지. 뭔 소리야? 그리고 이혼이 아니라 혼인취소 소송을 할 거야. 그렇게 하면 당신하고 우리 오빠는 처음부터 아무 사이도 아닌 게 되는 거야. 물론 당신 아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당신한테 위자료 청구 소송도 할 거야. 아무리 무식하고 배우지 못했어도 뭘 좀 제대로 알고 짓거려. 알겠어? 그리고 그 여자와 그 남자를 집에서 내쫓았어요. 집에 있는 물건은 모두 오빠 돈으로 산 거니까 그 여자만 나가면 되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이대로는 못 나간다고 버티다가 CCTV 영상을 들이미니까 군말 없이 나가더군요. 혼인 취소 소송을 했고 저희가 승소했어요. 그래서 모든 게 없던 일로 되었지요. 아빠는 이렇게 된 걸 어느 정도 예상하시고 준비를 철저히 해놓으셨어요. 아빠는 그동안 그 여자한테 들어간 돈을 하나도 빠짐없이 적어 두셨더라고요. 그걸 근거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고 또 사기죄로 고소하셨어요. 소송 중에 알게 된 건데 그동안 아빠가 매달 주는 것 말고도 오빠한테 많은 돈을 뜯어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빠와 저희 부모님한테 받은 돈으로 그 여자고 부모고 흥청망청 써대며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여자 부모는 모든 걸 다 알고 있었고요. 완전히 가족 전체가 사기꾼이었던 거죠. 저는 그 여자가 감옥에 가길 바랬는데 그렇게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가진 것도 별로 없는 사람이 저희 쪽에 위자료를 주고 나니 완전 거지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 여자는 아기를 데리고 모텔을 전전한다고 해요. 오빠한테 그 여자가 전화해서 아이 데리고 너무 힘들다고 조금만 도와달라고 했다더군요. 오빠는 가차없이 끊어버리고 번호도 바꿨어요. 안 그래도 여자를 멀리하던 오빠는 이제는 여자라고 하면 치가 떨린대요. 집신도 제 짝이 있다는데 착한 오빠도 정말 좋은 여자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 이루고 살 날이 오겠죠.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